우리 팀원들이 모두가 느끼게 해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그 주신 능력 가운데 그것을 풍성히 나누고도 남음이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팀이 만나는 자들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며 하나님의 영광으로 변화되어 주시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복음화가 어, 율이 낮은 땅이지만 하나님 아버지 이들이 그 땅을 밟음으로 말미암아 오사카 땅 가운데 새로운 역사가 또한 시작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오가는 걸음 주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 모든 팀원들이 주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주시는 강건함으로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 팀을 통하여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더 힘을 얻게 해주시고 그곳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 더 힘을 얻게 해주시고 하나님 한 마음으로 우리 팀과 하나 되어서 하나님 새로운 일들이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의지하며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합니다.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옆에 있는 사람 손잡고 어, 당신은 어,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어, 찬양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우리를 통하여서 일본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함께 바라보면서 축복하며 우리 찬양합시다. 자, 어, 같이 찬양합니다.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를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열방이 아멘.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아멘.